제가 제일 먼저 선두 주자로 2025년을 보내면서 가장 감사한 일이 무엇인지를 좀 우리가 함께 모인 이 예배 자리에서 고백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
저의 가장 감사한 일은 주님과 너무 친밀한 삶을 살아내게 하시고
저희가 주님 앞에 것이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은
하나님 말씀을 더 공부하고 배우는 것이 큰 의미로 기쁨으로 다가오니까
인생 가운데 기쁨 가운데 잘 맞춰왔던 그 시간들이 되게 감사한 것 같아요.
뭐가 제일 감사해요? 하나님한테?
장난감. 1학년을 잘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.
길을 가다가 5만 원을 줄 수 있게 돼서 감사합니다.
제가 하나님을 믿는 것이 너무 감사하고 저희 가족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너무 감사해요.
제가 건강하게 또 6학년을 마무리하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또 살아갈 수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합니다.
저희 지인들과 이찬이랑 가족들이랑 제일 건강하게 잘 지내가지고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.
학생회를 되게 우연히 얼떨결에 하게 됐는데 이번 여름에 저를 학과의 선교사로 보내주셨구나라는 걸 느끼게 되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걸 느낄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저를 사용해 주심에 감사한 한 해가 된 것 같습니다.
저는 2025년에 새로운 게 되게 많았거든요. 교회도 새로 왔고 학교도 새로 갔고 집도 새로 옮겼는데 그 새로운 환경에 아직 1년이 안 됐지만 엄청 원래 있던 것처럼 자연스럽게 잘 적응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.
저의 삶을 나아갈 때 지혜로운 길로 인도해 주시고 안내를 해주셔서 그게 정말 감사드립니다.
저는 청년들과 함께 주님의 길을 조금 더 가까이 나아간 것 같아서 좀 더 감사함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올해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시간을 갖는 거를 되게 계획하고 있었는데 정말 어느새 보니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이 점점 많이 늘어나서 관계하는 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게 하신 성령님께 감사드립니다.
아프지 않고 건강한 거, 그게 제일 감사한 것 같습니다.
일단 아직 평택에 있을 수 있다라는 거, 네, 감사하고 크게 시험에 들지 않고 이렇게 살아가고 가족들 건강하고 교회의 성도분들 다 건강한 게 올해 가장 감사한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.
힘든 일이 있었을 때 많은 손길을 통해서 위로를 받았고, 그리고 또 하나님이 정말 다양한 방법으로 저를 위로하고 사랑해 주신다는 것을 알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.
큰 기쁨이 있었을 때 크게 기뻐하셔서 감사했고, 또 슬픔이 있었을 때 그걸 또 말씀과 기도를 의지하면서 그것을 극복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.
저는 힘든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면 된다는 확신을 주셔서 감사했습니다.
그냥 평범한 일상에 늘 함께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말씀하셨더라고요. 그냥 늘 감사하며 기도하라고. 그래서 그거를 모르고 있었는데 보면서 그게 깨우쳐졌어요. 그래서 다시 감사함을 느끼게 됐습니다.
힘들고 그런 모든 일들이 지금 지나고 나니까 그것도 다 은혜고 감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올해 제일 감사한 거는 제가 의의나무 교회를 오게 된 게 제일 감사합니다. 와서 정말 아름다운 성도님들 만나서 정말 좋은 교제한 게 제일 감사합니다.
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성도님들을 만난 것이 올해 가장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 어떠한 삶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따르겠다라는 고백들이 제 귀에 쏙쏙 들어왔는데 이 모든 것들이 올 한 해 저에게 가장 큰 감사인 듯합니다.
그래서 목표했던 세계 아웃리치를 모두 감사하게 잘 다녀온 것과 우리 어린 친구들 함께 일본 땅을 함께 밟은 것이 정말 감사합니다. 쉽지 않았지만 내년에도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큰 선물을 또 주면 좋겠어요.
저는 올해 너무 하나님과 가까워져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을 정말 진정으로 알게 된 한 해가 된 것 같아서 또 내년에도 여전히 그 마음을 갖고 또 감사함으로 살아가고 싶습니다.
하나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아이고.